에이, 봐, 시원하다고 에 대답하네. <laughs> 털 많이 빠지네. 새끼 낳더니 시민이. 털 빗어주고 있어요. 아이고, 털이 근데 엄청 많이 빠진다. 새끼 난지 지금
간지러울 거야 이거 털 빠져갖고.
털 빠져서?
털 빠질 때 간지럽잖아. 그러니까 막 얼마나 시원해.
어휴, 엄청 빠졌다, 야. 빠진다. 어?
어디다 막 비빌 수도 없고 그냥 만지기만 하고 좋아가지고
좋아. 시민이 좋아. 응. <laughs>
다리 만지더니
애들이 대답하는 거 보면 참 신기해.
얘 신랑은?
<laughs> 신랑은 산에 산지.
거기까지는 못 챙겨요. 거기까지 못 챙겨.
이 신랑은 자기가 놨다 만다.
<laughs>
모두 아니 저희가 보면 또 새끼 날까봐 못 오게 하죠.
새끼 때문에 못 챙겨, 못 챙겨.
얘가 그 새끼 아니에요?
아들이 나갔네. 아이고, 많이 컸네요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응? 아이고, 이뻐라. 감사합니다.